장병내일준비적금 가입을 통해 최대 1,000만 원 수준의 목돈 마련이 가능해졌습니다. 군장병 개인별로 매달 40만 원씩 18개월을 납입해 754만 원을 만들면 정부에서 248만 원을 채워주는 방식인데요. 관련 내용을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앞으로 군장병이 의무복무를 마치고 전역할 때 최대 1,000만 원의 목돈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. 장병 내일 준비적금의 올해 1월 적립분부터 적용되며 올해에는 2,190억 원의 국방 예산이 병 내일 준비 지원 사업에 책정됐습니다. 육군 기준으로 의무복무기간 18개월 동안 개인별 월 최대 한도인 40만 원을 납입하면 248만 원의 국가지원금이 지원되고 만기 해지 시 지급되는 1% 이자를 더하면 전역 시 1,000만 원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. 국가지원금은 신규 가입 장병과 현재 가입자 모두에게 적용되며 전역할 때 계좌 이체를 통해 장병에게 직접 지급하는 방식으로 지원됩니다.
국방부는 앞으로도 병역 의무를 마치고 사회로 진출하는 장병들에게 국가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장병 내일 준비적금은 2018년 병사급여 인상 계획과 연계해 국방부가 법무부, 은행연합회, 병무청, 시중 14개 은행과 업무협약을 통해 출시한 5% 수준의 고금리 자유적립식 정기적금 상품입니다. 현역뿐만 아니라 상근 예비역, 전환 복무자, 대체 복무요원 등 현역병 수준의 급여를 받는 병역 의무 이행자가 가입할 수 있으며 지난 연말 기준 가입자는 29만 명에 이릅니다. 국방부는 관계부처와 긴밀한 협조를 통해 병역 의무 이행자의 가입 여건을 마련하고 원활한 제도 정착을 위해 노력할 방침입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